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백종원 씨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이번에 이 백종원 씨에 대한 논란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새롭게 지금 접어들고 있는 국면이 그냥 단순한 국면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백종원 씨에 대한 논란은 대부분 더본코리아랑 연관이 되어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식자재를 제대로 관리를 못했다, 유통을 뭐 제대로 못했다, 이런 것들이 주된 내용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김재한 전 피디를 통해 가지고 폭로가 된 내용은 그냥 단순히 더본코리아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심각하게 바라봤을 때는 형사처벌까지 될 법한 아주 지금 중대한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른바 방송계의 블랙리스트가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죠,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뭐 방송에 나와서는 안 된다라고 은연중에 이제 불법적으로 그거를 만들어낸 리스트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정치적으로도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문제가 있었고, 이거는 당연히 형사처벌이 되고 실제로 구속이 된 사람도 꽤 많습니다. 장관이었던 사람조차도 구속이 된 경우가 있죠. 자, 그런데 정치권이 아니라 뭐 좌파냐 우파냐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유불리에 따라 가지고 방송을 출연시키냐 마냐 이 지금 문제뿐만 아니라 이번에 제기가 된 거는 백종원 씨가 마음에 드냐 안 드냐에 따라서 방송 출연이 정지가 됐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진짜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벌써부터 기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좌시하지 않겠다 강력하게 지금 반발하고 있고요. 김재한 전 피디 같은 경우는 블랙리스트가 있다라고 폭로를 하고 있는데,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시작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른바 열두 가지 막걸리의 블라인드 테스트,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게 되는데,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 열두 가지 막걸리에 대해 가지고 백종원 씨가 에스비에스 골목식당에 나와가지고 마치 열두 개 막걸리가 블라인드 테스트, 그냥 이름을 안 본 상태에서 어디 막걸리다 어디 지역인 것이다 이거를 다 맞추는 듯한 그런 식으로 이제 방송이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떤 교수님, 서울대 교수님께서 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라고 이렇게까지도 얘기하지 않고 아 이거는 조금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라는 식으로 조심스럽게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는데, 그게 백종원 씨의 심기를 건드리게 돼가지고 결국에 이 서울대 교수님께서 방송 출연이 두 건이나 무산이 됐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정말 백종원 씨는 복귀하기는커녕 아예 그냥 몰락의 길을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우선 일단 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백종원 씨가 골목식당을 통해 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막걸리 열두 개를 다 맞추는 듯한 장면, 그거 자체가 코미디고 저는 그거 과장 광고라고 해야 되는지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그때 당시 황교익 씨도 문제를 제기를 했었습니다. 아니 막걸리 신의 입이냐, 어떻게 열두 개를 갖다가 블라인드 테스트 해가지고 맞출 수가 있냐, 그거 내기라도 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개적으로 저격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만 황교익 씨가 저 문제를 지적했던 것 자체가 이번에 블랙리스트에 올랐었다라고 하는 그 서울대학 교수님께서 먼저 이 문제를 갖다가 황교익 씨한테 조언을 좀 구해봤나 봐요. 아, 내가 보기에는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황교익 씨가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물어봤나 봅니다. 그래가지고 황교익 씨가 저런 식으로 또 지적을 했던 거더라고요. 근데 황교익 씨, 저는 물론 이제 황교익 씨 별로 안 좋아하고 이분이 좀 마팅이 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만, 막걸리 전문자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동의가 되고, 실제로 저도 그때 당시에 아니 아니 에스비에스라고 하는 이런 공영방송이 백종원 씨에 대해 가지고 영웅 만들기, 이건 무슨 뭐 신적, 신격화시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어떻게 사람이 열두 가지 막걸리를 갖다가 그 눈 가리고 맞출 수가 있냐, 커피 같은 경우도 못 맞춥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뭐 어느 지방인 것인지 뭐 몇 년도산인 것인지 그거를 뭐 어떻게 맞추겠어요? 블라인드 테스트 해가지고 최대한 그냥 우리가 양보해 봤었을 때 이게 어디 제품 거다, 뭐 어디 뭐 프랜차이즈 거다, 이 정도는 마-, 그것도 맞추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뭐 열두 개를 갖다가 맞춘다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황교안 씨는 동의하, 황교익 씨는 동의하지는 않지만 이 문제만큼은 이제 동의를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만 그때 당시에 백종원 씨의 반응은 완전 대인배 그 자체였어요. 뭐라고 합니까? 황교익 선생님 정당히 할 말씀을 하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인배 같이 했죠. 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여론이 백 퍼센트 자기 편이었고, 감히 누군가가 백종원 씨에 대해 가지고 지적을 하면 니까짓 게 뭔데? 뭐 듣보잡 아니냐 너는? 듣도 보도 못한 잡놈 아니냐? 니까짓 게 뭘 한다고 감히 우리 백종원 선생님께서 이 백신에게 어, 의문을 갖다가 제기를 하는 거냐? 이런 식의 분위기가 팽배했기 때문에 그때는 백종원 씨가 저렇게 여유를 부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람의 본 모습은 언제 나옵니까? 위기의 순간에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백종원 씨가 저런 식으로 큰 인물 같은 대인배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나요? 자기 논란에 대해서. 그거야 뭐 여러분들이 평가를 하시겠죠. 그때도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 실제로 백종원 씨가 맞힌 막걸리의 개수가 열두 개가 아니라 세 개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의 내용은 기사거리가 뭐 되지도 않고 사실상 묻혔던 것인데, 당시 이제 그 제작진조차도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까? 백 대표님이 좋아하는 막걸리를 가져왔다. 그리고 전부 다 맞힌 것도 아니고 세 개 정도밖에 맞히지 못했다. 이게 지금 제작진을 통해서도 확인이 되는데, 아니 그럼 우리가 제작진한테 거꾸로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신들은 뭔데 백종원 씨에 대해 가지고 그렇게 신격화를 시켰냐? 마치 백 대표 같은 경우는 열두 개를 다 맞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놓고, 그리고 이제 앞에 앉아있는 그 골목식당이라는 컨셉 자체가 막 이렇게 혼을 내는 거 그런 거 아닙니까? 그 혼나고 있는 그 사장 같은 경우는 하나도 제대로 못 맞춘 것처럼 왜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냐? 정작 알고 봤더니 백종원도 세 개밖에 못 맞췄다라고 한다면 사장이 맞춘 개수나 백종원이 맞춘 개수나 또이또이한 것인데, 마치 백종원은 어마어마한 권위가 있는 것처럼 왜 그렇게 포장을 했냐? 이러니까 우리가 에스비에스가 됐거나 방송계가 됐거나 백종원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놀아난다라는 것이고, 이러다 보니까 백종원 한 사람에 의해 가지고 출연진조차도 좌지우지가 되는 거 아니냐, 블랙리스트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말씀을 드렸던 교수님이 막 대단한 비판한 것도 아니에요. 내용을 보니까 전문가들에게 물어봤지만 한 목소리로 모든 걸 다 맞추는 건 불가능하다고 했다. 이 글을 맛칼럼니스트 황교익 씨가 페이스북에 공유하면서 그런 식으로 논란이 됐던 것인데, 실제로 이 교수님이 어떻게 됐는지를 이 피디님께서, 김재한 피디가 뭐라고 지금 전하고 있냐. 백종원 대표 때문에 정말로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게 맞냐라는 것을 갖다가 이메일로 사실관계를 확인했대요. 당연히 그 교수님께서도 막 이렇게 밝히는 것 자체가 껄끄럽겠죠. 다른 애도 아니고 서울대 지금 교수인데, 그 질문이 백 대표 때문에 하차하게 되어서 죄송, 죄송하다고 제작진이 찾아와서 사과한 사실이 있냐라고 했더니 맞다는 거예요. 백종원 때문에 실제로 하차하게 되었고 제작진이 먼저 전화로 상황을 대략 설명하고 사과를 했고 방문해서 사과를 다시 하겠다라고 했다. 괜찮다고 오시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또 와가지고 사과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뭔가 증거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게 이제 그 교수님이 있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증거랄 것은 없고 당시 주고받은 문자와 당시 다이어리, 다이어리에 제가 미팅 일정 등을 기록한 것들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누가 보든지 간에 문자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갑작스럽게 이 교수님한테 하차 통보가 됐다라는 게 확인이 된다는 거죠. 근데 충격적인 게 뭐냐면 백종원 씨가 자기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 뭐 이런 식의 교수가 못 나오게끔 한다, 이것뿐만 아니라 또 뭐까지도 있다라는 겁니까? 자기가 출연하지도 않은 프로그램에서 이 교수를 갖다가 잘랐다라는 의혹까지도 있는데, 이게 이제 이기면 쏜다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었나 봐요. 근데 문제가 이 프로그램의 피디가 한경훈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한경훈 씨가 알려진 바로는 백종원 씨의 뭐다? 최측근이라는 겁니다. 사실상 그래서 아까 전에 그 교수님을 잘랐던 원래 프로그램의 피디도 한경훈이라는 사람이고, 그리고 백종원 씨가 출연조차도 안 하는 그 프로그램 이기면 쏜다에, 아, 그리고 이 교수님을 또 잘랐던 그 장본인도 한경훈으로 이렇게 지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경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실제로 김재한 피디가 이번에 백종원 씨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니 무슨 소리냐, 백종원 씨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반박하는 입장까지도 냈던 사람이 또 한경훈으로 지목이 되고 있거든요. 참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카르텔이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 백종원 카르텔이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가지고 김재한 피디가 물어봅니다. 이번 경우에도 백종원 때문에 하차하게 되어서 죄송하다고 제작진이 찾아와서 사과한 사실이 있냐? 전화도 왔었고 두 번이나 이렇게 되어서 죄송하다는 문자도 왔었다. 역시 괜찮다고 했으나 직접 오셔서 사과를 했다. 그러면 지금 문제, 저 지금 잘렸다라고 하는 한경훈이라는 피디가 주도를 해가지고 아, 백종원 씨의 최측근으로 지목이 되고 있는 한경훈이가 주도해서 잘랐다라고 하는 그 인물이 지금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서울대학교의 문정훈 교수라는 겁니다.
문정원 교수는 제가 조금만 그 내막을 살펴보니까 완벽하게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더라고요. 그리고 뭐 말을 하는 거나 인터뷰를 하는 거나 이런 걸 봤었을 때 굉장히 방송 체질이신 그런 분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해가지고 저분이 이렇게 방송에 못 나오게 됐던 것인가? 다른 것도 아니고 백종원의 심기를 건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한다면 겉으로는 호호호 웃으면서 에이 뭐 황교익 씨가 그렇게 뭐 얘기할 수도 있죠. 황교익 씨는 뭐 전문가니까 저한테 그렇게 지적하는 게 맞죠. 정당히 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라고 언론 플레이를 해놓고 뒤로는 그런 얘기에 동조했던 사람을 블랙리스트에 올려가지고 방송 출연을 두 건이나 무마를 시킨 사람이다. 글쎄요. 이게 과연 사실이라고 한다면 백종원 씨가 재기하기는커녕 완벽하게 몰락의 길을 넘어서가지고 더본코리아 자체가 상장 폐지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